안녕하세요. 지리산 심마니집 유튜브 채널 대표 송희진입니다.
어, 저희가 이번에 이야기할 것은 어, 때는 바야흐로 이천오 년. 여기 제가 이천오 년이면 십오 년 전이니까 나이가 이제 한 사십, 아주 이제 아기 때, 아주 쌩쌩할 때, 그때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그때 이제 집사람하고 음, 사귀고 있을 때예요. 사귀고 있을 때인데, 아, 갑자기 고양이가 갖고 싶대요. 고양이가 갖고 싶어갖고 뭐냐 그랬더니 아비시니안이라는 고양이가 있어요. 근데 아비시니랑 아비시니안이라는 고양이가 꼭 표범을 닮았어요. 표범. 이 생김새가 표범 막 이렇게 해갖고 얼룩덜룩 해가지고 모양도 딱 보면 그 푸마 같은 거나 표범이 막 하면 그 그런 거 있잖아요.
포범.
그 그런 포스가 나오는 고양이였어요. 되게 이쁘더라고. 이쁜 게 아니라 좀 무섭게 생겼어요. 그 크기도 좀 크고. 그런데 이 새끼 데리고 왔더니 나중에 막 동네 도둑고양이 나한테 얻어 터지고 막 여기 뜯겨갖고 땜통 만들어 오고 아주. 그래서 내가 막 어, 여보 그 뭐야 발톱 자르지 마, 발톱 자르지 마 하고 가서 어? 막 다 죽여버리게 막 <laughs> 그랬는데 그래도 나중에 얻어 터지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고양이를 검색을 해보니까 그 아비시니안 고양이가 되게 그 귀한 고양이였어요. 그때 당시에 되게 귀한 고양이였고 이렇게 분양하는 데가 별로 없더라고요. 근데 부산에서 그걸 한 군데 분양을 하더라고요. 새끼 고양이를. 그래서 그걸 사러 갔죠. 그걸. 그걸 사러 갔는데 시간이 남아서 갔지 사고는 안 갔지. 고양이 새끼 들고는 못 가니까.
어, 어, 그 새끼, 그 주인하고 가정분양이었는데 그 집하고 그 일 끝나고 아무튼 뭐 만나야 돼가지고 이제 부산에 갔는데 시간이 안 맞았어.
어, 어. 음.
그래서 시간이 좀 남아서.
남아서 부산 그 해운대 옆에 있는 아쿠아리움을 갔습니다. 아쿠아리움을 구경하러 갔는데 그 부산 해운대 아쿠아리움이 좀 크잖아요. 이렇게 거기를 이렇게 구경하고 보니까 위에서 그 쬐깐한 돛담배 같은 거에 이렇게 사람이 타가지고 아르바이트생이 이렇게 줄을 끌어가지고 큰 그 메인 수족관 있잖아요. 그 위에를 보면서 이렇게 보면서 어 이렇게 물고기를 보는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그 거기서 돈을 별도로 좀 몇천 원 더 냈을 거예요.
어, 입장료 따로 있고, 거, 거기 또 따로 있고.
몇천 원 더. 그 그걸 타자고 집사람하고 이제 갔어요. 거기를. 거기를 갔는데 그 배를 타는데 이렇게 계단이 이렇게 있거든요. 계단, 계단을 타고 내려가 가지고 그 배를 타는데 이제 사람들이 다 탔죠. 쭉 타고 집사람도 타고 그리고 생 어린 사십, 이제 갓 사십 된 내가 내려가는데 그 아르바이트생이 저보고 아버님 조심조심, 아버님 조, 여기 밟으시고요, 아버님 조심조심, 예, 예, 여기 밟으시고.
물에 빠질까 봐. <laughs> 물에 빠지면 상어한테 물려갈까 봐.
아니, 그 그때 아르바이트 하신 분이 내가 보기에 한 이십 초반?
나랑 나이대가 비슷했겠지.
그, 그렇게 한 이십 대 초반 됐는데 그 분이 혹시 이 방송을 보신다 하면은 사회생활 할 때 그런 식으로 하시면 절에 가서 새우젓 못 얻어먹어요. 세상에 생 사십 먹은 사람한테 아버님 조심조심이라뇨, 이런 망발을.
그때는 뭐 군인도 아저씨였으니까.
지금은
구- 우리
군, 군인은 무조건 다 아저씨야. 무조건 군인 아저씨야. 그리고 내가 불러도 군인 아저씨다 이게.
아 진짜?
그러지. 군인 무조건 군인 아저씨. 그 말이 있잖아.
군인 아저씨?
응? 응. 다 군인 아저씨. 그 그랬습니다. 그 나는 거기서 씨 아버지 아니에요 하고는 싶은데
<laughs> 자존심상 못하고.
얘하고 나하고 사귀거든요. 그러기도 좀 글잖아요. 이 둘이 <laughs> 얼굴이. 그래서 그래서 그냥 <clears throat> 조용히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왔는데 이 자리를 빌려서
나 혼자 그거 타고 엄청 웃었던 것 같아. 뭔 말은 못하고 혼자
저기 이 자리를 빌려서 그때 그 아르바이트 하신 분, 지금은 이제 그, 그 시간이 한 십오 년, 십오 년 이상 흘렀지.
이천오 년이니까 지금 몇 년도야?
이십 년, 이십이 년, 십오 년 이상 흘렀잖아.
아, 음.
지금은 어디 사회에 이제 나가갖고 사업을 하시던지 아니면 기업에서 그래도 중간급에서 그, 어, 이, 일을 하고 계실 텐데, 하, 눈치 좀 챙기세요.
아, 나랑 나이대가 비슷할 수도 있으니까.
잘못하면 그 쌈 납니다. 예. 그, 그래가지고 이제 어쨌든 간 거기서 잘 타고 와가지고 고양이를 데리고 왔죠. 고양이를 데리고 와가지고, 어, 그 고양이가, 어, 우리 별이, 별, 얘가 아따 갔다 했거든요. 집에서 키웠는데 이렇게 아따 갔다 아따 갔다 했어요. 여기서 아따 갔다 바깥에 나가고 가끔 가다 하룻밤 자고도 오고 이렇게 하고 했는데 별이가 임신이 다 임신을 해가지고 거의 다 컸어요. 이제, 이제 내일 모레 나로 가야 돼. 그 우리는 광주에서 낳기로 했거든요.
애기 낳으러 가야 되는데. 응.
여기 산후조리원이 없어가지고 그 저희가 알다시피 이제 처갓집도 만만치 않고 저희 어머니도 연세가 있고 해가지고 이렇게 산후조리 해줄 사람이 없어갖고 산후조리원을 갈라고 했는데 이제 내일 모레 이제 가야 돼요. 분만을 하러. 분만을 하러 가야 되는데 고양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놈이 아비시니안 이놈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몇 날 며칠째 안 들어와서
그래갖고 결국에 우리가 갈 때까지도 안 들어왔어요. 아, 어, 그래갖고 그 산후 애 낳고 산후조리원 보름이잖아요.
애 낳으러 갈 때까지도.
한 이십 일 정도 있다 왔지.
음.
그 뒤로도 계속 안 왔어요. 계속 안 왔는데 십이월 오일생이거든요, 별이가.
이게 겨울이니까 얼마 추웠을 거야.
그런데 어, 겨울 내내 안 들어왔다가 아, 봄에 집사람이 발견을 했어요. 그 고양이를.
근데 저희가 우리 그 고양이 이름이 폴이거든요. 폴을 계속 찾다가 못 찾고 이제 별이를 데리고 와서 집에서 이제 키우다가 이제 봄이 되니까 동네에 다른 고양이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우리 폴의 사료가 있어가지고 제가 그 동네 길고양이들한테 우리 폴의 사료를 좀 나눠줬었어요. 그러다가 우리 일 층에서 데스크 밑에서 항상 그 밑에 주다가 어느 날 밑에를 봤는데 저 안에 우리 폴이 누워 있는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우리 신랑한테 우리 폴인 것 같다고 한번 봐보라고 했더니 폴이 그 안에서 이제 죽어가지고 있더라고요. 이제 겨울이어서 뭐 부패가 되거나 그러진 않았는데 우리 폴이 머리에 땜통이 있었는데 그 땜통을 제가 딱 보고 아, 우리 폴이구나.
그러니까 생긴 것은 아주 동네 고양이 다 씹어먹게 생겼는데 날마다 하면 저 터지고 오는 거예요. 막 끓겨가지고 막 그 와가지고는 되게 순한 표정으로 야 <laughs> 이렇게
배 막 걔 데리고 진짜 응급실도 막 많이 가고 막 배 터져갖고 응급실도 가고 막 많이 저한테는 진짜 너무 소중한 고양이였는데.
그 고양이가 그 요물이다 하잖아요. 그래갖고 제가 언제 그런 일 그런 얘기를 들었거든요. 어 이렇게 해갖고 집에서 키우다가 어 부인이 나, 임신을 해가지고 애 낳을 때쯤 되면 집에서 나간다고 그 소리를 내가 어디서 한번 들었어요. 그래서 그래서 그런가 나갈 필요는 굳이 없었는데.
그러니까 같이 잘 살, 잘 먹고 잘 살라고 그랬는데
음. 어쨌든간 이것으로 이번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저기 마지막으로 부산에 사시는 그 아르바이트, 아르바이트 하신 분 잘 사시죠?
누군지도 모르지.
앞날을 응원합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